이천십칠 년 미국 배우 알리사 밀라노가 자신이 겪은 성폭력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미투 운동이 전 세계적으로 이어졌죠. 한국에서도 권력형 성폭력의 심각성을 인지하고요. 사회 각 분야에서 이를 막기 위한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제주에서도 이 년 전에 성평등한 제주를 실현하기 위해 제주 성평등 정책관이 신설이 됐는데요. 이 시간 제주의 성평등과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들 제주도 성평등 정책관실의 이현숙 정책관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군요. 예전에 저희가 백 일 됐다 하면서 네, 방문했다라고 하시면서 얘기해 주셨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우리 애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laughs>
<laughs> 성평등 정책관으로 임용돼서 백 일 정도 됐을 때 여기서 가장 먼저 불러주셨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전담부서가 만들어졌고 또 그 어떤 다짐을 하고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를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어, 그리고 근데 지금은 어느새 이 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 그동안 공직 내부를 포함해서 정책 변화를 위한 제도 개선이나 성평등한 제주 사회를 위해서 한 발 한 발 걸어오고 있었는데요.
네.
아, 최근에는 정말 제주도 안팎에서 성평등 관련 이슈와 사건들이 끊이지 않으면서 사실은 더 주목받고 있고요.
네, 네, 네.
<laughs> 정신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고 그리고 성평등 정책관 직원 모두가 저희 좀 한마음을 더해서 존재감을 높이고 있다.
아, 네. 네.
좀 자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때도, 그때 백 일 정도 됐을 때 나오셔가지고, 우리 제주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졌다. 근데 그때는 그래서 조금 인지도라든지 그런 관심도가 조금 부족했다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완전히 달라졌죠.
네.
그리고 뭐 타 지역에서 지금 성비위 관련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더 우리가 또 주목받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어, 성평등 정책 전담부서로 전국 최초로 설치가 됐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년 동안 진짜 많은 일들 해오셨고, 요즘에 더 바쁘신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네.
지나온 이 년을 한번 좀 짚어볼까요?
네.
네.
어, 이천십팔 년 팔월에 전국 지자체에서는 처음으로 행정부지사 직속 성주류화 정책 추진부서로 설치가 된 건데요.
네. 음.
어, 다른 지역에는 뭐 특보, 특별보좌관 개념이라면 저희는 좀 그것과는 다른 그 부서로서 정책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면서 정책을 좀 총괄하는 역할을 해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네. 네.
어, 양성평등 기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양성평등 실현을 위한 지자체, 지자체가 시행해야 하는 정책을 총괄하는 부서입니다. 어, 가장 먼저 이제 공직 내부의 성평등한 변화를 위해서 성인지 교육을 강화를 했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성의, 공직 내부의 성희롱 성폭력이 좀 발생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매뉴얼을 만들고 또 사전 성평등 검토제를 추진했습니다.
음.
아, 이건 어떤 거냐면 부서장이 주요한 정책이나 그 사업 결정을 할 때, 아, 이 사업이 성평등한 관점에서 검토되었는지를 한 번 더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사전 성평등 검토제고요.
네. 음. 네, 네.
어, 그리고 뭐 그 부서장을 양성평등 담당관으로 지정해서 부서장들이 성인지 감수성을 가질 수 있도록 이제 교육도 했고요.
음. 네.
그리고 도민사회의 성평등한 변화를 위해서는 제주형 양성평등 정책 더 제주처럼 예전에 자료집을 들었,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네, 그, 어, 제주처럼을 수립해서 추진하고 성평등 지수가 가운데서 좀 낮은 게 여성 안전 분야예요.
음. 네, 맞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어, 여성 안전 분야 정책들을 발굴해 왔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조금 와서 신경을 썼던 것이 제주도에는 성평등 정책관이 있지만 다른 공공기관이나, 어, 어떤 이런 경찰, 교육청 뭐 이런 같이 어깨 동무할 수 있는, 음, 그 기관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아.
그래서 제주 성평등 협의회를 구축해서 좀 동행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만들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청년들의 요즘 여성 혐오, 남성 혐오에 대한 어떤 시각들이 왜곡된 시각들이 많아서 청년 성평등 네트워크 사업도 추진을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예, 이런 좀 여러 가지 제도적 변화와 도민사회 변화를 위해서 좀 열심히 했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아. 네네. 정말, 그, 뭐, 여기 이 시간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년 동안 정말 발빠르게 또 함께 걸어오셨고, 또, 어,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보여지는 성과로 보니까 아주 자랑할 만한 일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을 좀 얘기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물론 뭐 제주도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겠지만요. 제주 지역 성평등 지수가 아, 이 년 연-, 연속 중상위 지역에서 상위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기관의 대표자인 원희룡 제주도지사님도 좋은 경영대상 히포시 리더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예, 뭐 그 외에도 지금 여성가족부에서도 제주도의 이 성주류화 전담부서에 대해서, 어, 우수 사례로 계속적으로 이제, 어, 바-, 말씀을 하시면서, 어, 다른 지방자치단체나 정부 부처에도 양성평등 담당관들을 좀 마-, 마련할 것을 계속 촉구를 하고 있죠.
아, 네. 네네. 음. 아, 지금 긍정적인 움직임들이 또 우리 제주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어, 이야기에 또 저도 괜히 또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사실 말씀하시지만 그때도 나오셔서 말씀하실 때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도 하셨어요. 성평등 정책이라는 이야기가 말도 좀 어렵고 또 좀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좀 쉽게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성평등의 개념이 어, 모든 사람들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평등한 대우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성별에 근거해서 차별 대우를 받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함의를 갖고 있는데요.
네. 음. 네네.
아, 이건 유엔 세계 인권선언의 목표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네.
아, 이런 개념과 가치를 지향하려면 어, 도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 성평등 문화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이끌기 위한 그런 도민 대상 사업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좀 어렵지 않게 느껴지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먼저 생각을 해보니까, 어, 도민들의 성평등에 대한 인식이 어떨까라는 거가 궁금하고, 또 그 인식 결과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중점을 둬야 되는지를 좀, 어, 정책 변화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인식 실태 조사를 가장 먼저 했고요.
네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보니까, 어, 안전, 가족 분야에서 조금 낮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 사회적 인식을 변화시키는데 역할하는 사업으로 미디어의 변화를 이끌, 이끌기 위해서 제주도가 이제 유일하게 성평등 미디어상을 작년에 처음 선정해서 시상을 했고요.
음. 네네.
어, 그리고 좀 최근에 뜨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공모전에서 성불평등을 개선하는 그런 컨텐츠를 올리게끔 좀 음, 고민을 했고, 그리고 성불평등 용어들이 어떤 게 있을까, 뭐 이런 개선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음. 네.
아, 그리고 제주도는 광역형으로 여성 친화 도시로 가장 먼저 제, 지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업을 하고 있고, 최근에 제가 재밌었던 거는 성평등한 마을 만들기 사업인데요.
네네. 네.
어, 예를 들면 마을의 주요 사안이 생겼을 때 그걸 결정하고 이제 판단하는 결론에서 그 마을 리더 조직에 여성들의 참여가 아주 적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그러면 그게 왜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분석을 해보니까 마을의 규약이 어, 마을회, 청년회 뭐 이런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사실은 그들이 다 남성으로 인한 어, 이루어진 조직들이 많았던 거죠.
음. 네. 아, 네네.
그래서 어, 그리고 마을의 어떤 투표권도 세대주 세대당 한 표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네네.
아, 그러다 보니, 네.
그래서, 아, 일 인 일 표, 뭐, 아니면은 그 마을 리더 조직의 여성들의 참여율을 좀 높이는 방안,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해서 마을 규약을 좀 만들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세 개 마을이 그 어떤 변화를 이끌어냈고요.
네. 음. 네.
올해 또 다섯 개 마을로 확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어, 주민들의 변화에 의한 어, 마을의 변화, 그리고 어떤 제주의 변화, 이렇게 이끌어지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음. 그래요. 작게는 마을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제주까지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어, 생각 없이 관례적으로 이루어왔던 별 특별하게 생각 염두에 두지 않았던 일들인데 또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져 있었군요. 네. 앞으로 또 더 많이 기대가 되고요.
어, 성평등 정책, 이 전담 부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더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강조해 주신다면요.
네.
네.
아, 늘 이게 왜 그게 필요하냐, 왜 그 부서가 있어야 하냐라고 묻는 질문들이 많으신데요.
네. 네, 네. 네.
어, 성평등 정책관은 단 뭐 어떤 복지 정책의 하나, 뭐 사회복지 정책의 하나가 아니라 모든 정책에 어, 견지해야 되는 그런 어, 정책적 변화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부서 간의 벽을 뛰어넘고 모든 정책에 성평등, 차별금지 뭐 이런 관점을 녹여내야 되는 그런 범부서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부서와의 협력과 그리고 분야의 행- 생생한 현장 목소리, 요구사항 이런 것들을 취합하고 그 논의된 단일한 정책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또 정책적 변화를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이기도 하죠.
네. 음. 네.
그래서 어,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를 했고 그것의 어떤 성과를 이제 다른 지자체가 주목을 하면서 사실은 벤치마킹 하려는 다른 지자체들이 있고 이후에 뭐 다른 대전 같은 경우에도 성인지 정책 담당관 뭐 이런 제도들이 이제 좀 만들어졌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이 성평등 정책관을 만드는 게 어, 원희룡 제주도 지사님의 이제 핵심 공약이기도 했고 어, 그만큼 또 지자체장의 의지가 어떤 조직에 녹아 있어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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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만큼 또 앞으로도 의지를 많이 피력해 주셔야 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네네. 그래요. 우리 또 이현수 또 정책관님 같은 경우도 선발 주자로서 타 지역에서도 많은 뭐 궁금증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책임감을 더 느끼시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 좀 드는데 앞서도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우리 제주 지역에 그렇다면 이 성평등 수준 어느 정도인지 또 지역에 맞춰서 정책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지역 성평등 지수라는 게 어, 발표를 해마다 하거든요.
네. 네.
어, 시도별로 성평등 수준을 측정하는 지표인데 어, 이런 여성 문제를 다루는 주요 의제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제주의 경우에는 그 국가 성평등 지수와 연계해서 여가, 여성가족부가 조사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그 분야를 보면 성평등한 사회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여성의 인권이나 복지가 제대로 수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의식문화는 어떤지 이렇게 세 개 정책 영역에 따라서 어, 스물세 개 지표로 이제 조사가 되거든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어, 제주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년 연속 상위 지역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네네.
어, 또 제주형 양성평등 정책인 제주처럼, 더 제주처럼 추진과 함께 좀 어, 양성평등 정책을 꾸준하게 이제 제주도가 좀 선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사실은 체감되는 여성들이 느끼는 그런 성평등 지수는 어, 좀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판, 어, 느끼는 경우들도 많아서요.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 자신들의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는 노력들이 저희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요. 정책도 중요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스스로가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의 인식 전환이라든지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요즘엔 좀 문화다 이런 것들 의식이 많이 바뀐 걸 좀 느끼시죠? 그래도 네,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이 느끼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참, 아, 어떻게 저런 일이 할 정도로 충격적인 뭐 디지털 성범죄라든지 권력형 성폭력 등 사회적으로 충격적인 일들이 연일 뉴스에서 보도가 되고 있어요. 또 종종 여성을 대상으로 한 뭐 주거 침입이나 어, 성폭력도 마찬가지고 우리 제주도에서 관련한 그런 지원 사업들 또 대책 마련들도 있잖아요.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디지털 성범죄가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제주도가 절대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네, 맞아요.
네, 그 엔번방 뭐 조주빈 사건이 터지면서 전 국민의 공분을 사기도 했지만 그 배준환이라는 사람은 또 이 기간에 더 집중적으로 범행을 했다고 나왔잖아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도 뭐 나름대로는 법안을 발의하는 뭐 디지털 성폭력 금지 뭐 삼 종 법안을 뭐 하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실제 이 법안이 통과되는지는 저희 모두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사실은 디지털 매체의 특성상 무한 복제돼서 피해자들의 그런 어떤 유포에 대한 불안감이 제일 많고 가장 이들이 바라는 건 신속한 삭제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삭제하는 것이 정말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처벌 규정은 강화됐는데 그 보호자에 대한 개념과 기준을 적용해서 좀 신속하게 대응을 하는 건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그래서 어, 정부의 정책 노력과 국회의 노력에 더불어서 지자체도 당연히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뭐 저희는 그 불법 촬영 장비를 탐색하는 그런 여성 안심 보안관을 좀 뽑아서 이제 활동을 하게 한다거나 그런 캠페인이나 이런 것들을 제주도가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여성의 안전 분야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어, 저희가 더 제주처럼 이 년 차인 올해에는 안전 부문 지수를 높이기 위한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어, 뭐 일 인 가구 증가율이 세종시 다음으로 제주가 높거든요.
아, 네.
그래서 어, 뭐 심야버스 안전서비스 사업이라든지 여성 안심 삼 종 세트 사업을 올해 처음 하고 있는데, 어, 여성 안심 삼 종 세트 사업은 그 공모를 통해서 사업자를 선정했는데요.
네. 네네.
일 인 여성 가구 일단 이백 곳을 시범으로 대상으로 해서 동작 감지 센서나 침입을 알려줄 수 있는 침입 알림 장치, 그리고 휴대용 호신매를 지급하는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어, 이 보조사업자의 얘기에 따르면, 어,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엄청나게 관심이 많으셨대요.
네. 아, 네. 오, 네네.
그래서, 어, 올해 이제 이백 곳을 대상으로 해서 좀 분석을 해보고 실제 어떤 부분에서 가장 효용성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확산해야 될지를 고민해서 내년 예산에는, 어, 좀 더 확대하는 방안으로 예산 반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래요. 더 많이 반영되고 많은 분들에게 좀 지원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진짜 저도 예전에 이제 혼자 살 때 보면 너무나 좀 두려울 때가 많았었거든요. 네.
네.
안심하게 또 우리 귀가할 수 있도록 우리 제주 여성들의 또 안전을 위해서 네, 이런 사업들도 추진이 되고 있고. 그리고 최근 그래요. 지자체 단체장들의 이 성추행 논란이 있으면서 또 원희룡 도지사도 어, 고위공직자의 성폭력 문제를 차단하기 위해서 성비위 전담 감찰기구죠. 이 설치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최근에 다른 지자체장과 고위공직자의 성폭력 문제, 문제가 이슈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제주도는 아무래도 전담 부서가 있는 만큼 선제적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제주도가 도지사가 직접 고위공직자부터 인식을 바꿔야 한다고 판단해서 최대한 객관적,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성비위 전담 감찰기구 설치를 추진을 지시를 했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전담 부서가 있는 만큼 공직 내 성희롱 성폭력 문제에 대해서 먼저 저희가 매뉴얼을 마련하고 그 상담 창구의 전문성을 위해서 외부 상담원과 심의위원을 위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보호 조치에 대한 그 강화와 그리고 행위자에 대한 제재를 강화를 했고요.
네, 네. 음.
가장 우선해야 될 건 피해자 보호가 가장 큰 원칙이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걸 전제로 해서 그런 시스템에 대해 재설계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저희 부서에서 공직 내 성희롱 성폭력 방지 종합대책을 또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공공기관장, 도지사, 시장, 어, 행정시장까지 참석을 하는 그런 워크숍을 네 시간 주말에 <laughs> 네, 전국에서 처음이죠.
음. 어, 네, 네, 네. 어. 아, 강행했군요. 네.
네, 그래서 업무 시간에는 다 업무 때문에 안 된다고 하셔서 토요일 네 시간, 뭐, 그 정도로 이제 전문가 위촉을 해서 그걸 마쳤는데요.
음. 네, 네. 음. 네.
끝나고 나서, 어, 기관장님들의 피드백이 정말 좋으셨어요. 그래서, 어, 진짜, 아, 기관장으로서 조직 문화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한 가지씩이라도 실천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다짐들을 다 들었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런 자리 보면서 좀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요. 어, 정말 그 주말을 귀한 시간을 할애할 정도로 요즘 중요한 사안이고요. 또 적극적인 그런 관련 또 대책이라든지 지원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우리 궁금하신 분이 계세요. 일공이팔 님께서 아까 여성 안심 삼 종 세트 이야기했는데 모집이 끝난 건가요? 라고 하셨네요. 네.
아, 지금 그 보조사업자 쪽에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어, 한번 검색을 해서, 어, 제주 여성 안심 삼 종 세트 검색하시면 그 링크가 나올 거예요.
네. 네. 네.
그쪽에 가서 한번 해보시고 지금 아마 대기자까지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한번 저기 검색을 해보시고 연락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도전해 보시죠. 네.
아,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거 보니까 정말 저희가 내년에 진짜 확대를 해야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많이, 좀 더 많이 진짜 확대를 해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어, 사실 이제 이 부분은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뭐, 그, 전 뭐, 오거돈 부산시장이라든지 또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 이 성추행 의혹들이 이제 폭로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과연 기관들의 그런 역할들이 그 지자체에도 이 성평등 전담 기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대로 작동한 걸까 이런 의구심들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제주에서도 혹시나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어, 발생했을 때 뭐 성추행이나 성폭력 관련 사건 어떤 절차로 해결이 되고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피해자 보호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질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어, 대부분 뭐 공공기관이던 민간이던 피해자가 자신을 드러내기는 힘들어 하시죠.
네.
그리고 그러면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구성원이 작은 경우에 어, 노출이 될 수밖에 없는 점들이 있어서 사례마다 사실 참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네. 네.
아, 이런 경우 저희가 어느 만큼의 개입을 해야 될지 어디까지 비공개해야 될지 좀 고민이 깊어지긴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도 피해자 보호가 제일 원칙입니다.
네, 네.
아, 제주도의 경우에는 어, 성희롱 성폭력 사건 처리 매뉴얼에 따라서 조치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고충 상담원의 전문성을 반영해서 지금 어떤 사안이 발생하면 피해자와 행위자의 공간 분리, 그리고 피해자에 대한 특별휴가 부여, 그리고 전문기관과 연계한 법률 의료 상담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음.
어, 행위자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서 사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어떤 신속하게 뭐 어떤 부서 분리 조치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 그런데도 사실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성평등 정책관이 생기기 전에는 성희롱으로 판단된 사례가 한 건도 없었어요.
음. 아.
근데 이제 성, 성평등 정책관이 생겨서 이렇게 어, 내부가 아니라 외부 전문가 그리고 실제적으로 판단을 하다 보니까 성희롱으로 판단된 경우들이 다섯 건 정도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정책관이 생겼는데 성희롱이 는 거 아닌가?
음.
뭐 이런 어떤 <laughs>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그만큼 편하게 안심하고 믿고 막 어, 상담받고 고충을 심의할 수 있는 그런 부서와 심의 기구가 생긴 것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만큼 최근에도 사실은 이 사안에 대해서 상담에서 종료되는 건수도 되게 많거든요.
아.
그런 경우는 뭔가 누군가에게 털어놓기만 해도 위안이 되고 치유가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상담 과정에서도 우리가 노력해야 될 부분들을 그 어떤 그분들에게 잘 설명을 해드리고 절차도 안내해드리면 아, 뭔가 좀 풀리고, 예, 뭔가 좀 든든한, 든든한 누군가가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최근에는, 최근에는 상담이 많아져서요.
음. 네.
저희 담당 직원이 정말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리고 또 바빠도 정말 그 많은 분들이 툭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고충 상담 창구 있다는 게 어딘가 싶어요. 네. 지금도 혹시나 혼자서 속앓이 하시는 분들 주변에 계실 수도 있거든요. 네. 문을 좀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러면 성평등 정책관실 운영해 오시면서 이 년 동안 어, 기억에 남는 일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뭐 하나 소개해 주신다면요. 짧게 소개해 주셔야겠네요. 네.
아, 네. 아, 많, 너무나 많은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치는데요. 좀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의 얘기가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이야기요?
네, 성인지 교육이라고 해서 저희가 도민 성평등 교육을 하고 있는데, 어, 경로당을 갔었는데요.
아, 네.
어떤 할아버지가 이제 그 강사님이 그런 어떤 성불평등 사례에 대해서 좀 사례를, 경험담을 얘기를 하니까 다들 처음에는 아무 말도 안 하시다가 어떤 할아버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자기의 누이가 정말 똑똑했었는데, 어, 부엌에 들어가면 고추 떨어진다는 그런 부모님 말씀 때문에 그 누이에게 늘 밥만 얻어먹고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후회스럽다.
네. 음, 아,
어, 그때 부모님께 왜 그래야 하느냐라고 대항했어야 됐고 누이에게 밥을 먹었어야 했는지 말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아, 어, 네.
그래서 아, <laughs> 정말 그러면서 그분들의 어깨에 놓인 뭔가 부담감도 치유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성차별은 남자들에게도 죄책감과 부담감으로 남아있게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던 그런 사례였던 것 같아요.
네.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참 감동적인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요. 그러네요. 네, 정말. 네. 어, 이제 한 삼십 초 정도 <laughs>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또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네, 저희는 앞으로도 전국 지자체 전담 조직으로서 열심히 이제 이끌어 나갈 거고요.
네.
네, 성평등은 모든 정책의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성평등 정책으로 출산율이 높아진 스웨덴처럼 제주도도 성평등 정책이 제주의 경쟁력이 될 수 있도록 지속 가능한 성평등 제주 사회가 됐으면 하고요.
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고 많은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시간이 짧습니다. 또 나오셔서 이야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제주사회에서 아주 밀접한 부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우리 이현숙 또 제주도 성평등 정책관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